번 시작하죠. Was hast denn gestern gemacht? 자, 앞에서는 이제 뭘 하니? 그렇게 물었어요. 주말에 뭐 하니? 현재였고요. 이거는 어제는 뭐 했니? 이렇게 물었죠. 완료형으로. Was hast du d o n gemacht? 했니? 마흔의 완료죠. Was hast du gestern gemacht? 어제 뭐 했어? 음, um, am Nachmittag ist Marie zu mir gekommen und wir sind Fahrrad gefahren. o 어, n a c h m i t t a g 니까 오후에 마리가 나에게로 왔어. ist gekommen. 나에게로 왔고 그래서 Wir sind 우리는 자전거를 탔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완료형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haben하고 과거 분사가 연결될 수도 있고, sein하고 과거 분사가 연결될 수도 있다고 했죠. 동사마다 다르다고 했죠. 오다, 가다, 이런 이동을 나타내는 자동사들은 sein이었어요. 그래서 그 지금 문장은 ist gekommen, sind gefahren. 이렇게 쓰였고요. 위에서는 machen이란 타동사니까 haben gemacht, hast du gemacht. 그죠 그런 건 이제 유의하셔야 되죠. 완료형은 회화에서 많이 쓰이는 형태라서 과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우리가 완료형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완료형 연습 열심히 하셔야 돼요. Ich habe, ich habe, ich bin 하고 과거 분사. 그렇죠? 물어볼 때는 haben sie, sind sie 하고 과거 분사. 또 두, 서로 친구끼리 has to, bist d o 하고 과거 분사. 열심히 연습하셔야 되는 그런 문장들이에요. 자, 오후에 마리가 내게로 네 왔어. mir g e k o m m e n t c o m m e n 완료. 그 다음에, w i r s denn f a r a t gefahren? 우리는 하, 자전거를 타서 f a h r a t fahren, 자전거 타다 그럴 때는 Fahrrad의 관사를 안 쓰고요. 그냥 f a h r a t fahren. Auto fahren, 자동차 운전하다. f a h r a t fahren, 자전거 타다. Und am a v e n d 저녁에는 Was hast du gestern Abend gemacht? 어제 저녁에는 뭐 했는데? 물어봤죠? 예, 아까랑 같은 거고요. Was hast d gemacht? 그 다음에 어제 저녁 gestern, 부사니까 소문자로 a v e n d 명사니까 대문자로 그죠? 오늘 오후 그럼 어떻게 쓸까요? heute Nachmittag. heute 소문자, so, nachmittag 대문자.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자, 마리 und ich haben zu Hause Fußball gesehen und Bier getrunken. 마리랑 나랑 집에서 축구 봤어. Fußball gesehen. 축구 보았고, Bier getrunken. 맥주 마셨지. 둘다 haben하고 연결하는 거니까 생략했어요, 뒤쪽은. Bier haben하고 맨 뒤에 어, 보았고, gesehen. Und 이것을 마셨어, getrunken. 그죠 Bier getrunken 앞에도 Bier haben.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마리와 나는 haben Fußball gesehen. 축구 보았고 그 다음에 wir g e t u n k e n 맥주를 마셨어. 이런 뜻입니다. 자, 5번 가보죠. Wo warst u gestern? 어제 어디 갔었어? 그런 뜻이죠. Wo warst du? 어디에 있었어? 그 말은 어디에 갔었어? 그런 뜻이에요. Ich war den ganzen Tag zu Hause. 온종일 집에 있었어. 그랬네요. Den ganzen Tag 종일 예, 온종일 집에 있었어. Was hast du zu Hause gemacht? 집에서 뭐 했는데 계속 반복되는 질문이죠. 뭐 했는데? Ich habe lange geschlafen. 오래 잤어. 완료. Ich habe geschlafen. 난 오래 잤고. Am Nachmittag habe ich Wäsche gewaschen und e i n e r Freundin die E-Mail geschrieben. 예, 여기도 동사가 두개 있죠? 어, 오후에는 내가 Wäsche waschen 세탁하다요. Wäsche 빨래감. 빨래감 waschen 하다. 그래서 waschen이 씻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세탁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그 세탁했고 빨래했고 그다음에 einer Freundin die E-Mail geschrieben. einer Freundin E-Mail e 어떻게 된 걸까요? 누구에게 무엇을 schreiben하다. 그래서 삼격사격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가 여자 친구에게 이메일을 e 썼어 그런 뜻이죠. 그래서, schreiben 3격 사격 누구에게 무엇을 쓰다. 그래서 여자 친구에게 이메일을 e 썼어. Und dann habe ich Zeitung gelesen. 그다음에 는 신문을 읽었어. 예, lesen 완료 아까 나왔죠. habe ich gelesen. 그래서 내가 신문을 읽었어. 가 i n 신 i 자이 h 에 t the first thing 어, 뭐 is that the first thing is t h e f g is e s t t h n g is that t e s t t n g is a h e s t g is a f s t n e s g a e s t g a e s e s g i t it was n e u e 새로운 어떤 것 at was something 이라는 의미였죠? nichts는 nothing. feel 많은 것. 이런 것들은 뒤에 형용사가 올때 대문자로 쓴다 그랬어요. 그다음에 s 붙여서 it was n e u e 새로운 어떤 것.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것이 있었어? es gab nichts besonderes. 특별한 것은 없었어 그렇게 얘기했네요. nichts가죠? nichts 그다음에 뒤에 대문자로 besonder 하고 s. besonderes 특별한 것 없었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 6번. 볼렌비에 예좀미타게슨 우리 지금 점심 먹을까 물어봤죠. 볼렌 뭐뭐 하고자 하다. 볼렌비어 그러면 우리 뭐뭐 하려고 할까 이런 뜻인데 이제 할까 물어보는 거고요. 물론 볼렌이 없어도 되죠. 에센 비어 그렇게 그냥 물어도 먹을까 그런 뜻이에요. 에센 비어 예츠미탁 우리 지금 식사할까 그렇게 물어볼 수 있고 또는 볼렌비어 우리 지금 점심 먹을까 이히 멜트, 네츠, 니히트, 에슨. 나는 지금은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 니히트와 니히츠 구분하셔야 된다 그랬어요. 니히트는 무엇이 아니다, 나세요 의미고 니히츠는 대명사, 부정 대명사죠. 아무것도 뭐뭐하지 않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니츠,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 에히압 넉가는 홍어. 아직 배고프지 않아 그랬죠. 배가 고프다는 에히압의 홍어. 관사 없죠. 에히압의 홍어. 배가 고프지 않다. 관사 없는 명사도 부정할 땐 카인 써요. 그래서 남성 명사니까 카인은 홍어 나는 배가 고프지 않아. 옴 비필우 하수도 게 프로이스틱트. 점 아+ 아침은 언제 먹었는데 물어봤어요. 옴 비필 우어 몇 시에 몇시 아침 먹었어 프로이스틱 아침 먹다. 완료 하수도 게 프로이스틱트. 그죠 몇시 아침 먹었어? 이합격겐쎈 워게기 어 이게 프로이스틱트. 열 시쯤 먹었어. 게겐몇시몇시 몇 경. 10시쯤에 아침 먹었어. 그런데, jetzt, this is, erst halb eins. 그런데, 이제, erst, 겨우 비로소 이런 뜻이랄 했죠? halb eins 잖아. 몇 시에요? halb eins. 한시를 향해서 반을 갔으니까, 12시 반이에요. 그래서 이제 겨우 12시 반이잖아. 그렇겠죠 this is halb eins. Dann gehe ich align to e d i c i n e 그러면, 나 혼자 먹으러 갈게. 그랬어요. align. 혼자서 식사하러 갈게. Ich habe großen 홍어. 나는 굉장히 배고파. großen. 큰. 그래서 굉장히 배고파. 왜냐하면, Ich hab zum Frühstück nur einen Kaffee getrunken. 내가 좀 u 리 Frühstück, 아침 식사에 nur einen Kaffee, 커피 한 잔만 마셨기 때문이야. 그렇게 얘기했네요. Then, 뭐뭐 하기 때문이야. 그런 뜻인데요. 그뭐 뭐시기 때문이다라는 말쓸 때, 그두 가지, 세 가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두 가지 중에서 일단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것이, 이 bye 하고, then, 두 가지예요. So, 뭐, 뭐시기 때문이다. 그럴 때, 이때는 주어, 동사, 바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대로. 그 다음에 이일은 우리가 봤던 뭐, 다스 문장, 벤 문장, 이런 것처럼 종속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주어 나오고 부 문장을 이끌어서 동사가 후치하는 문장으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나는 시간이 없다. Ich habe keine Zeit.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시간이 없다. 그럼 이걸 문장을 집어넣어서, 내가 시간이 없기 때문이야. 이렇게 쓴다면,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집어넣으면 돼요. Then, ich habe keine Zeit. 이렇게 쓰시면 되고, 바일에 넣을 때는, 하베가 어디로 가요? 문장 끝으로. e i 를 ich, keine Zeit, habe. 이렇게 쓰셔야 되죠. 예, 그래서 두 가지, 뭐뭐시기 때문이다. 두 가지. 바일과 then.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en 썼기 때문에, then, ich habe. 하고 주어, 동사, 정치에서 들어왔죠. 그래서 then. 왜냐하면, 내가 아침 식사에 누워. 단지 다만, 커피 하나만 마셨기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